네, 박진영 씨의 아주 친한 친구 후배이기도 하죠.
예.
후배 친구이기도 한데 서장훈 선수 그야말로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스타입니다. 근데 좀 더 나은 농구를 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지금 유학을 가신다고 발표를 했었는데 서장훈 선수 출국 전에
저 지금 뭣도 모르고 전화를 받. 이거 지금 TV에 나가는 거 알면 진짜 저한테 화낼 건데 여러분들 위해서.
몰래카메라로 찍었어요.
여보세요? 진영이 형이다.
아, 그랬어요?
아니, 전화를 계속 못했어. 내 정신이 없어갖고 알잖냐. 너 오늘 뭐하니? 그래, 그러면 야, 별일 없으면 어? 형이랑 좀 보자. 나 오늘 아니면 못 보지 않냐 이제. 빨리 나와. 그래. 제가 여러분 절대 서장훈 선수를 미국으로 보내지 않겠습니다.
예.
믿어주십시오. 화이팅!
아, 그렇게 바쁜데도 미국 떠나기 전날이면 굉장히 바쁠 텐데.
전날이니까 하루를 완전 비워놓은 거예요, 마치.
네. 근데 또 우리 저 박진영 씨하고 친하니까 시간을 내줬군요.
정훈아.
예.
네.
아예 한 달 전부터 계속 만났어요.
아.
내일 몇 시 비행기지?
내일 나 4시인가?
이거 몰래카메라로 찍은 거예요?
뭐
예.
예.
비행기 표를 뭐 티켓팅을 안 했으니까 뭐 예약해놓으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취소할 수도 있는 거고, 그치?
취소? 취소 왜?
내 부탁 하나만 들어주라.
너무 황당하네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왜 이래?
아니 진짜로 형이 너한테 부탁할 게 있어 진짜.
뭐 이렇게 심각하게 이래? 무슨 일 있어?
미국 좀 가지 마라. 좀 이따 하라. 내가 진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형이 좀 네가 그래야 될 일이 있어.
조금 있다가 언제?
형이
뭐 형 여자친구가 내가 미국 가면 형 안 만난대?
말은 못하고 그게 아니고
<laughs> 아니, 요거 묘한 말이네요.
내일 가고
네.
아니, 제 여자친구랑 친해요.
뭐 스케줄 이게 다 잡혀갖고 뭐 가서 뭐 가는 일만 남은 상태에서
아, 그래요? 네.
그냥 안 가면 되잖아.
서장훈 선수가 유머가 있네요. 아, 그냥 무조건 가지 말아라.
아니 형을 위해서 한 번만 딱 해줘라 진짜. 내 죽을 때까지 진짜 부탁 안 할게. 이거 한 번만 딱 들어줘라.
<laughs> 무진장 비논리적인 말. 너무 황당해 하겠어요.
정 들어.
아,
우리 지금 정 떼어야 돼 서로.
너 몇 년 갔다 오면 잘하는 애 나와서 너 비 못 본다니까. 내가 보기엔 내가 나을 때 안 했겠냐?
아.
그런 줄 알았네. 곤란한 진짜 형이 곤란한 상황이 있어.
아, 뭔 일인데 그러니까 빚을 졌냐고. 뭐 우리 빚 보증을 잘못 썼어?
아니 네가 있어야 될 일이 있어.
이야, 서장훈 선수가 아주.
정말로. 안 되냐?
갔다 와서 더 잘하는 걸 보여주면
그러면 야, 딱 남자답게 어? 딱 이거 그냥 자유투 써갖고 자유투 내기로 하자. 그러니까 10점 넣기. 쏴갖고 10점 먼저 넣기. 누가 먼저 너 한 번 나 한 번 쏴갖고
아니 뭐 10점을 내든 만점을 내든
남자답게 딱 10점.
그때 그건 좋아, 그건 좋은데 너 자신 있다 이거야.
한 번씩 쏴갖고 10점 먼저 내기.
나랑 자유투 쏴서 이게
그래 가자. 너 그건 약속한 거야.
아, 진짜로 가서 했어요?
연대 체육관이에요.
1대 0. 아, 서장훈 선수 여유 있게.
1대0, 1대0.
아, 박진영 씨. 박진영 씨 여유 있게. 아유.
1대0, 1대0.
네.
두 번째. 두 번째.
아, 또 들어갔어.
이번에 2대1까지만 2대1까지 만들게요, 지금.
아유. 이런.
금.
금 밟았어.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이제 희망이 생기네. 네.
근데 박진영 씨도 좀 농구를 하네요.
네. 세 개 중에 하나 넣었으니까.
아, 못 들어갔어요. 드디어 서장훈 선수.
네.
안 들어갔을 때 제가 떨었어요.
들어갔어요. 야, 3대 2. 긴장되네요. 안 들어갔어. 예. 여기 넣어야 되는데. 아우. 예, 3대 3.
이야.
긴장되네요. 아, 쉽게 다시 마음의 안정을 찾고. 네, 박진영 씨. 아, 이게 3점이야. 미국에 가게 생겼네.
지금 안 돼갖고 제가 3점 라인 밖으로 <laughs> 서장훈 선수는 3점 라인 밖에서 쏘고요.
그렇죠. 사실 선수하고 아마추어인데.
근데도 넣더라고요.
근데도 넣었어.
3점.
<laughs> 3점 더 쉽게 넣었어.
근데 드디어 안 들어갔어요.
또 안 들어갔어. 자, 넣었어요. 5대5. 안 들어갔어. 3점수 라인이니까 어려워요.
예.
6대5 역전.
역전했어요.
6대 역전. 아, 6대6. 네, 또 넣었어요. 6대7. 앞서갑니다. 미국을 가느냐 못 가느냐.
이야. 와.
아, 9대7.
잘하네.
이야, 9대7. 이야, 이럴 때 긴장하지 않네요. 이야, 앞에서 마크를 하는데도 10대7 넣었어요.
3점 라인에서 쏘는데도 졌어요.
네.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까? 서장훈 선수는?
예, 전혀 몰라요, 지금.
네.
지금 저희 연대 캠퍼스거든요. 지금 총장님한테 인사드리러 가는 거예요.
하고 이제 정부장한테 내가 장훈이가 뭐 어려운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하고 졸업생 중에 연세대 대표할 사람이 누구냐?
네.
그러면 나중에 장훈이 졸업할 때 좋은 일 많이 하는 거. 나 잘해.
드라마 일주일 정도 딱 늦게 가면 어떠냐?
네. 신촌에 있는 소주방에
야, 마지막으로 더 거야. 정말로, 아니, 참, 너 말 들어봐.
남자는 또 술에 약해요.
마지막 일주일 동안 딱 설악산 같은데, 어?
네? 때로는.
정원아, 한번 딱 둘이 신나게 가서 딱 한번 여행 한번 딱
제가 도저히 안 돼갖고
네.
가는 게 어떠냐, 일주일.
작전을 바꿔서 일주일 연기하는 걸로 해봤어요.
<laughs> 일주일만이라도 연기를 해달라.
예.
약간 연기는 연기니까.
예.
네.
그러니까 그게 사실 내가 너무 아쉬운데 딱 일주일만 연기해갖고, 어?
일주일 그거 괜찮다. 맞아.
일주일만 딱 있다 가면 어떠냐?
도저히 안 가는 건 안 되겠더라고요.
네. 아, 일주일?
어?
아, 이거 제일 친한 선배의 부탁인데.
일주일 정도 괜찮지 않냐, 일주일?
술 같지 않더라고 분위기 이러니까.
저야.
서장훈 선수 지금 곤란해가지고.
형 알아봐, 그럼?
야, 진짜 딱 일주일만.
어?
알아볼까 그랬어요.
제가 저런 적이 없거든요, 장훈이한테.
아, 근데 그 있잖아.
아.
그 처음 가는데 또 약속하고 약속이라 했는데
근데 약속하고 공적으로도 지금
그러면 너
예.
발표를 했고.
우리 지금 너 짐 싸러 가야 되잖아.
그렇지. 짐 싸러 가야지.
그러면 일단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서 나도 어머니 아버지한테 인사 좀 드리고, 너 없으면 뭐 못 찾아뵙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어.
여기서 뭐라고 치면 너무 뭐라고 치면 안 될 것 같아서 집으로 일단 같이
인사드리고 집으로 가자.
아, 또 이제 일단 나눠 쓰고.
갔어요. 짐을 같이 싸주면서. 근데 이제 집에는 카메라를 숨길 수가 없어서 집에는 카메라 못 달았어요.
아. <laughs> 예.
당황스럽긴 하지만 진짜 기분은 되게 좋네요. 그래도 나는 우리나라 팬이 진영이 형하고 내 동생하고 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진짜 기분이 좋아요. 하여튼 잘하고 나중에 와서 더 열심히 뛸게요. 고마워요.
근데 정말로 눈물이 글썽거리더라고요, 정말.
예.
지금 제 손에 들고 있는 농구공이 장훈이가 마지막으로 준 선물이에요, 저에게.
아, 그랬어요? 예.
네.
예. 아, 신문 기사에서 봤는데, 갔는데.
네. 근데 저는 처음에 특정 박진영 그래가지고 왜 서장훈 선수 잘 가서 공부 열심히 해서 돌아오려고 하는 사람 왜 굳이 막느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사실 박진영 씨의 의도는 몸 건강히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잘 다녀오라 하는 깊은 뜻이 담긴 걸 끝에 알았어요.
네. 네.
근데 뭐 일단 박진영 씨가 수고는 하셨는데 일단 예, 실패한 거죠.
네. 특종 박진영입니다. 임무는 실패지요. 네. 그럼 우리가 실패를 앞으로 임무를 해가지고 실패를 했는데 그걸 그냥 넘어가면 다 실패하지 뭐.
그렇죠.
그죠?
뭐 실패해도 그냥 넘어가고 성공해도 그냥 넘어가면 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죠? 안 되죠. 이 벌칙이 있어야 돼요. 이 몰랐을까요? 벌칙이 있는 줄은. 우리가 첫 회니까 얘기를 말씀 안 드리는데.
예.
근데 우리가 또 벌칙을 따로 준비한 건 없어요.
네.
그래서 뭐 벌칙을 뭘 어떻게 지금 이
예.
아니, 뭐 실패가 아니죠, 이건.
자리에서 드릴 수는 없고.
이 정도면 그래도 잘 보냈는데.
그래도 갔잖아요. 가지 못하게 하라고 그런 건데.
예. 평소에 박진영 씨랑 같이 방송을 하면서 느낀 건데 박진영 씨가 이제 얼굴에 이렇게 뭐 잠깐 화장을 하거나 땀을 닦거나 뭐 이렇게 세수를 할 때 이 머리가 길기 때문에 머리를 꼭 이렇게 묶고 좀 매고 <laughs> 예.
네. 현장에서 보면은 꼭 머리를 좀 내고 해요.
머리를 이렇게 좀 매고 그다음에 무슨 화장을 하거나 뭘 다 해요.
이게 머리가 앞으로 나오고 그랬으니까.
근데 그 모습이 너무 깜찍하다 못해 이 검은 피부를 깨물어주고 싶어요, 정말.
맞아.
예, 그래서 그 모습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 되겠다.
<laughs> 그걸 보여달라고. 그게 벌칙이에요?
그게 아니요.
벌칙도 아니야, 사실. 여러분들 박수.
<laughs>
제 이름을 걸고 하는 프로니까 다음부터는 절대 실패하지 않겠다는 의미에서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네, 박진영 씨의 용기에 박수! 네. 박진영 씨는